수호석의 봉인이 풀렸어, 객. 어둠이 퍼지고 있어.
지금 포털 열어야 합니다. 지체하면 오버월드가 위험해질 것입니다.
The portal is complete. Are you all ready?
멈추지 말고 계속 움직여. 용암에 빠지면 끝장이야. 내가 방패를 들게요. 모두 내 뒤로 오세요.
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 전투 준비!
매두 방어해. 수호석이여, 달이 잠들라. 어둠을 이곳에 봉인하라.
We did it! The overworld is safe!
하지만 이 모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위대한 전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